윤 대통령이 국민들은 못살게 괴롭히고 개무시하면서 일본에게는 아주 지극정성을 보이고 있습니다. 보고 있으면 아주 눈물이 날 정도인데요. 윤 대통령이 오는 칠 일 기시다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하고 부부 동반으로 대통령 살림집인 한남동 관저에서 만찬을 함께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정말 황당하게도 대통령실에서 당일 분위기가 괜찮다면 윤 대통령이 기시다 총리 부부에게 직접 계란말이를 요리해 줄 수도 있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. 네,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얼마나 잘 보이고 싶으면 직접 요리까지 대접하려는 걸까요? 보통 정상회담이라고 한다면 각종 의제나 현안들이 뉴스거리가 돼야 하는데 이놈의 정권은 허구헌날 먹는 거 아니면 술 이야기뿐입니다. 이건 정상회담이 아니라 그냥 집들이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냥 집에서 술 마시고 밥 먹고 놀겠다는 건데요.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. 이번에는 또 일본에게 뭘 넘겨주려는 걸까요? 대통령이란 인간이 하라는 외교는 안 하고 맨날 요리나 하고 먹방만 하고 있으니 이럴 바엔 그냥 유튜버나 하지 왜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또 다른 소식입니다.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없습니다. 윤 대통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을 때 열 끼 중에 두 끼만 중국 지도부와 식사를 했다고 생난리를 쳤었는데요. 그런데 너무나 황당하게도 얼마 전 미국을 방문했던 윤 대통령은 열일곱 끼 중에 고작 세 끼만 정부 요인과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. 네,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과거 윤 대통령은 중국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혼밥이나 먹게 했다라며 홀대를 받았다고 비아냥거리기 바빴는데요. 그렇게 따지면 미국에서 열일곱 끼 중에 세 끼만 먹은 윤 대통령은 홀대 수준이 아니라 그냥 개무시 당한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당시에 중국 정부 요인과의 식사 횟수가 문제가 되자 한 매체가 그때까지의 대통령 중국 국빈 방문 사례를 확인해 보도했었는데요. 역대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해서 요인과 식사한 횟수는 대부분이 이 회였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말 같지도 않은 걸로 문 대통령을 비판한 건데요. 이천십오 년 박근혜 대통령만 삼 회의 식사가 있었고 이명박 대통령은 국빈 방문인데도 고작 일 회에 그쳤었다고 합니다. 당시에 많은 언론들은 문 대통령이 중국에서 혼밥했다고 생난리를 치면서 홀대를 받았다며 시끄럽게 떠들어댔었는데요. 그런데 언론들은 왜 윤 대통령한테는 찍소리도 못하고 있습니까? 열 끼 중에 두 번 식사했다고 혼밥했다고 문 대통령을 까던 언론들이 열일곱 끼 중에 세 번 식사한 윤 대통령한테는 입도 뻥끗 못하고 있습니다. 이러니 언론이 욕을 먹는 거 아닐까요? 아마 언론만 제 역할을 했더라면 지금의 윤석열 정부는 탄생하지 않았을 겁니다. 언론이 제 기능을 못하고 개판치고 있는 윤석열 정부 눈치만 보고 있으니 너무나 답답한데요.
검찰 개혁과 함께 하루빨리 언론 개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